아, 오늘 출발할 때 우리가 삶의 여정에서의 만남, 그리고 역사의 길의 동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제가 여기 지금 최현주 선생님 계시는데, 최현주 선생님 지난번에 우리 답사 갔었잖아요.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했어요. 잠깐. 장수교육청에서 이제 사제동행으로 장수 지역의 문화역사 탐방을 했는데, 어, 장수 계북에 토옥동이라는 골짜기가 있어요. 토옥동. 그 토옥동 골짜기에 댐이 이제 들어섰는데 거기가 의병항쟁지입니다. 어, 그런데 그 골짜기에서 활동했던 이제 박춘실 의병장이나 문태서 의병장, 이따 제 이야기도 나오겠지만은, 어, 이런 분들의 활동 무대인데, 어, 우리 그 전북 의병사라는 상하권 두 권 책이 있어요. 한 권은 제가 우리 김경아 선생님한테 정말 고맙게 그 책이 저는 짝배기로 갖고 있었는데 그 한 권을 갖고 있어서 저에게 좀 빌려준 상태인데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찾아보니까 그 안에서 활동했던 수많은 의병들이 이름이 나와 있는 의병들이 수십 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장수교육청의 선생님도, 교장 선생님들도 오셨고 학교 선생님도 오셨고 학생도 함께 했어요. 그래서 하루 체험학습을 다 마무리하는 시간에 그 골짜기에 바라보고 모두 섰어요. 서고 제가 여기에 찾은 그 의병들 이름을 수십 명을 다 불렀어요. 부르고 그리고 모두 참배를 했어요. 우리는 의병장 위주의 또는 독립군의 대장 위주의 뭐 이렇게 되니까 그분들은 뭐 늘 이름이 불려지잖아요. 그래서 외롭지 않을 텐데, 나머지 의병진에서 그냥 의병으로 참여한 사람들, 독립군에서 우리는 장군들만 알지만 거기에 참여했던 수많은 독립병사들, 이런 사람들의 이름은 사실 불려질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날 그 이야기의 핵심이 뭐였냐면, 우리 대한민국의 국성이 바로 이 의병정신인데, 옛날부터 특히 이제 임진왜란 때 호남 의병하면 알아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한제국 때도 이 호남 의병이 이따 소개를 받으실 텐데 정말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이 의병 한 명 한 명이 없어서 열, 열 명이 있는데 의병이 전부 열 명이라고 하죠. 그런데 아홉 명 빼고 혼자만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열 명을 위해서 한 명이라고 하는 게 필요한데, 그 한 명의 목숨을 내놓고 싸우면서 누적을 한 거거든요. 우리 역사에.
그래서 일제가 왜 강점기 때 그렇게 식민 통치를 하면서 우리의 역사를 말살하고 민족성을 어, 왜곡 굴절시키고 훼손하고 니네들은 저급한 민족이야, 또 힘없는 민족이야, 그래서 남의 지배를 받아야 돼. 니네 과거 역사에서 한사군이 와서부터 문화를 전수해주기 때문에 외래 문화에 의해서 형성된 나라고, 니들은 이제 압록강 너머로 넘어간 적이 없는 반도에 있었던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걸 반도사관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세뇌를 하면서 우리를 힘없는 민족으로 만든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엄청나게 당했거든요. 일본이 우리를 침략해오면서. 과거 임진왜란 때도 그랬고, 아, 또 제가 감독님, 우리 김미선 촬영 감독님이 이건 다 나오죠. 네. 그런데 동학농민혁명 때 어땠어요? 지금 뭐 그냥 흔히 하는 얘기로 뭐 삼십만 정도가 희생됐다고 하잖아요. 일본의 선진무기 앞에. 근데 그냥 숨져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동학 끝나고 바로 그 다음에 을미사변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을미의병부터 의병항쟁 십육 년의 역사가 전개가 됩니다. 그런데 그, 그거를 진압하기 위해서 일제가 무슨 짓을 하는지 지들이 잘 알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의병항쟁사가 어마어마해요. 그 의병항쟁지를 찾아서 전국을 다닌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그런데 나라가 망한 뒤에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끊임없이 저항을 하고, 그리고 자기들의 어, 제국주의의 러일전쟁 앞에 청일전쟁까지 승리를 이끌고 러일전쟁을 이겨서 유럽의 러시아의 그 군대를 물리쳤다는 자부심을 가진 일본 군대가 봉오동 천사, 청산이 예를 들어 천사백 명이 몰살당할 정도로 참패를 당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끊임없는 저항의 이 한민족을 치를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 저 민족은 그 아리랑에서 작가가 그걸 표현해내죠. 저 이, 이 농, 농민들을 잘 감시해야 되고 뭐 하면서 그 이유가 저 한민족은 원래 기질이 그렇고, 작가 입장에서 우리 민족을 표현하는 거죠. 이제 소설을 빌려서. 그러니 아, 저 민족이 얼마나 무서운 민족인지를 알았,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역사를 왜곡하고 어, 식민지 근성을 만들어서 너희들은 나약하고 또 불결하고 뭐 이런 식으로 세뇌를 해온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지금 일본이 예를 들어 그런 생각을 가졌다고 하면 어찌 될까요? 상상할 수도 없겠지만.